프린팅티셔츠 제작용 디티지와 디티에프에 대한 블로그 의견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다음의 질의로 시작합니다. 지난 이 내지 삼 개월 동안 저는 DTG 프린터를 직접 만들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어떤 입소문에 의하면 디티에프가 보다 낮은 투자 비용으로 가능할 듯하다 하네요. 디티에프가 옷판을 교체할 필요 없이 여러 종류를 인쇄하는 것이 훨씬 쉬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틀렸다면 알려주세요. 저는 디티지로 정할지 디티에프로 해야 할지 헷갈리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많은 의문사항들 중 몇 가지를 도움 바랍니다. 일. 디티지와 디티에프의 인쇄당 비용은 어떻게 되나요? 이. 유지 보수 비용은 어떻게 되나요? 삼. 인쇄 품질이 더 좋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 이에 대한 답변입니다. 당신에게 희망의 빛을 비추겠습니다. 저는 디티지와 DTF 프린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중에 말하겠습니다. DTF 프린팅은 폴리에스터 천에서 DTG 프린팅하는 것처럼 효과적일 수 없습니다. 하나, 한 장 프린트당 비용. 저는 브러더와 코어니트 프린팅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 코어니트 프린팅은 프린터 모델에 따라 약 육십오 센트에서 일, 이십오 달러를 사용합니다. 다른 모든 DTG 프린터, 브러더, 에프선 등은 프린트당 비용이 잉크 및 전처리제를 포함하여 이 대 오 배 더 높습니다. DTF 프린팅은 평방미터당 비용은 삼 달러 미만으로 셔츠당 약 삼십삼 센트입니다. 둘. 유지관리. 모두 장비는 수성 잉크를 사용하므로 유지관리보다 청소관리를 더 많이 해야 합니다. 흰색 잉크를 순환시키는 장치가 포함된 프린터를 알아보세요. 셋. 프린팅 품질. 단단한 매체에 인쇄하기엔 의심의 여지가 없이 디티에프입니다. 디티지는 셔츠의 전처리제 위에 직접 프린트됩니다. DTG 프린팅은 잉크가 셔츠에 인쇄되지 않고 전처리제 위에 인쇄됩니다. 코어니트 전처리는 습식이고 나머지는 모두 스프레이 처리 후 열프레스로 경화 건조가 되는 건식입니다. 디티지나 디티에프는 일반 플라스티졸 스크린 인쇄와 다릅니다. 디티지는 플라스티졸보다 촉감이 더 부드럽습니다. 디티에프는 일반 전사 방식 촉감을 가지고 있지만 인쇄 품질이 가장 좋습니다. 디티에프는 제대로 후처리하면 벗겨지지 않습니다. 디티에프는 프린팅 업계에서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제 아내의 사업은 코어니트 프린터 사 대를 운영하지만 직원 셔츠에는 DTF 전사를 적용했습니다. 디티에프는 디티지처럼 multi-color 디자인에 가장 적합합니다. 디티에프는 생산성에서도 뛰어난 제품입니다. 저는 엘오더블유 옵션에서 시간당 십오 미터 또는 백팔십 개의 셔츠용 전사를 인쇄할 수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시간당 이십 미터 또는 이백사십 개의 셔츠용 전사를 인쇄하고 있습니다. 코어니트의 가장 빠른 프린터라면 그 속도로 할 수 있지만 그 가격이 팔십만 달러가 넘고, 브러더는 신형 프린터 종류라면 시간당 마흔 장을 인쇄할 수 있지만 전처리 공정의 추가 작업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코닛프린팅 사이트나 블로그를 참고하세요.